사람들의 말이라고 하는 것이 오해 소지가 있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서로 얼굴을 마주보고 이야기를 나누는 것이 가장 오해 소지를 피할 수 있는 길입니다. 하지만 또한 우리가 살아가는 현대사회 속에서는 다양한 복잡한 일들로 인해서 직접 만나서 이야기를 나눌 수 없는 경우가 종종 발생합니다. 제 자신이 다른 사람의 말을 또 다른 사람에게 전달해야 될 경우 제가 가지고 있는 생각이나 이해 방식보다는 되도록이면 원래 말했던 사람의 의도를 정확하게 전달하기 위해서 노력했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도 그렇게 하리라 생각했던 것이죠. 그런데요, 살아가다 보니 어떤 사람들은 다른 사람의 말을 또 다른 사람에게 전달하는 과정 속에서 다른 사람이 한 말을 정확하게 전달하기보다는 자신들에게 유리한 방식으로 혹은 편리한 방식으로 말을 전달하는 경우를 종종 보았습니다. 아무리 말 그대로를 전달한지라도 어떤 사람이 어떤 상황 속에서 어떤 의도를 가지고 말을 했느냐에 따라서 그 말의 의미가 완전히 달라지는 것이죠. 예전에는 그러한 것들을 말의 무게다라고 했습니다. 그 말을 하는 사람의 사회적 지위나 그리고 그 말을 하는 사회적 상황, 그리고 그 말을 듣는 사람들의 사회적 계층의 문제에 따라서 그 말의 의미가 완전히 달라지는 것입니다. 사회적 지위가 있고 대통령과 같이 높은 위치에 있는 사람 혹은 정치적 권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공적 영역에서 해야 될 말과 사적 영역 속에서 친구들과 나누는 말을 구분하지 못한다면 그는 그 말의 무게를 제대로 느끼지 못하고 있는 것이죠. 말의 무게를 느끼지 못하는 이들이 공직에 나서거나 아니면 사회적 헤게모니를 쥐게 될 경우 그 사회는 혼돈에 빠져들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말이 가지고 있는 힘이 있기 때문에 그 힘이 잘못된 방향으로 사회에 영향을 미치고 어떤 부정적인 결과를 낳기 때문입니다. 1년이 다 되어가는 윤석열 정부를 볼 때마다 공직자가 자신의 말의 무게를 제대로 인식하지 못할 때 어떤 문제가 생기는지에 대해서 절실히 느끼고 있습니다. 지난 1년 동안 대통령이라고 하는 사람이 공적 영역에서 굉장히 다양한 말들을 했는데요. 그 말의 무게가 그 지위에 적합하지 않은 경우가 너무나 자주 발생했었습니다. 사적 영역 속에서 친구들이나 지인들 사이에서 나눌 수 있는 이야기를 마치 아무런 문제가 없는 듯이 공적 영역이나 정치적 영역에서 내뱉음으로써 굉장히 많은 사회적 혼란과 또한 부작용을 가져왔던 것이죠.
정치적 영역에서의 혼란을 보면서 우리는 우리가 쓰는 말이 얼마만큼 중요한지에 대하여 다시금 느끼게 됩니다. 하지만 말은 정치적 영역에서만 그 의미를 가지는 것이 아닙니다. 물론 한나 아렌트는 현대 정치를 규정하면서 공적 영역에서 인간의 언어적 행위라고 규정을 했습니다. 그만큼 인간은 언어를 통해서 공적 영역에서든 사적 영역에서든 자신의 모든 생각을 표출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하지만 그 말의 가치는 종교적 영역 속에서 더 큰 의미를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적어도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전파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서 이 땅을 살아간다라고 말을 하기 때문입니다. 당연히 그리스도의 제자로서 사용하는 말은 그 어떤 정치적 혹은 사회적 영역에서 사용되어지는 말보다 더 무게를 가질 수밖에 없는 것이죠. 하지만 안타깝게도 21세기 들어서 한국 교회에서 영향력 있는 종교 지도자들의 말을 들어보면 그 말의 무게가 너무나도 가볍게 느껴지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특히 한국의 보수적인 교회들 경우 하나님의 말씀을 그토록 강조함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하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올바르게 이해할 수 있는지에 대하여 고민하거나 성찰하는 모습이 그렇게 많이 발견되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 문자주의적 성서 해석에 머물거나 아니면 자신의 이해관계에 따라서 자의적으로 성경을 해석하는 경우가 많이 있는 것이죠. 하지만 정말로 우리가 성경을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믿는다면 문자주의적 성서 해석이나 아니면 자의적인 성서 해석은 하나님을 믿지 않는 우상숭배와 같다라는 것을 분명히 인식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을 정말로 두려워하고 지금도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인도하신다라고 고백한다면 어떻게 전능하신 하나님, 전지하신 하나님을 고백하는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자신의 의지에 따라서 왜곡할 수 있겠습니까? 이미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자신이 하나님의 자리에 앉아있기 때문에 문자주의적 성서 해석이나 자의적 성서 해석이 발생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정말로 성경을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고백하는 것처럼 또한 그 말씀을 바르게 이해하기 위한 노력들이 계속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바울의 에베소 교회를 향한 충고를 담고 있습니다.
4장에서 이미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살아갈 것을 이야기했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삶의 실천에 있어서 믿음 안에 거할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죄악을 벗어버리고 하나님의 뜻을 이 땅에 이루기 위한 그리스도인들의 노력이 4장과 5장에 걸쳐서 지속적으로 강조되어 있습니다. 오늘의 본문 8절에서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에베소서는 믿음을 통한 구원이나 또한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으로 나아가게 하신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많은 이야기들을 담고 있습니다. 하지만 바울이 그러한 이야기를 하는 이유는 단순히 감사함으로써 내면적 신앙에 머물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 가운데서 새로운 삶의 모습, 빛의 자녀로서의 삶이 요청된다는 것을 강조하기 위한 것입니다. 8절은 그 부분을 분명히 말하고 있는 것이죠. 4장에서 말하고 있는 새 사람의 모습과 빛의 자녀처럼 행하는 것은 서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 말은 옛 사람을 벗고 새 사람이 되었다는 것과 어둠의 자녀였던 사람들이 빛의 자녀가 되어 이제는 그 빛의 자녀에 합당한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이 서로 연결되어 있다는 의미입니다. 9절부터 11절까지의 말씀은 그러한 빛의 자녀들처럼 살아가는 삶의 모습을 구체적으로 설명하고 있는 것이죠. 9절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사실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다라는 바울의 명령은 결국 9절에서 말하고 있는 세 가지 요소를 삶 가운데 실천해야 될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착함과 의로움과 그리고 진실함이 빛의 자녀들의 삶의 모습인 것이죠. 이 세 가지는 오늘날 그리스도인들에게도 여전히 유효한 삶의 가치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은 지금까지 한국교회에서 착함이나 진실됨에 대한 것은 많이 설교되어져 왔다라는 것입니다. 이에 비해서 의로움, 즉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를 우리의 삶 가운데 실천하는 것에 대해서는 그렇게 강조되지 않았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말이라고 하는 것은 상황성을 가집니다. 아무리 좋은 이야기를 한다 할지라도 어떤 상황 속에서 어떤 사람들에게 그 말을 했느냐에 따라 그 의미가 달라질 수밖에 없는 것이죠.
한국교회에서 선포되었던 착함과 진실됨에 대한 이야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착하게 사는 것, 진실되게 사는 것이 너무나 중요하죠. 그런데 그 착함과 진실됨이 의로움이라고 하는 가치를 잊어버린다면 어떤 문제가 발생하게 될까요? 생각해 봅시다. 권력이 없는 사람이 권력자 앞에서 비굴하게 자신을 낮추는 것도 외형적으로 나타나는 착함입니다. 잘못된 삶의 가치이지만 전통적인 삶의 가치를 그저 아무런 비판 없이 수용하는 것도 사회적 영역 속에서는 착함으로 받아들일 수도 있습니다. 거짓말하지 않고 진실되게 살아간다라고 하는 것이 때로는 나의 이익을 위해서 타인의 잘못을 의도적으로 드러내는 경우도 있는 것이죠. 성경이 말하고 있는 착함과 진실됨은 결국 의로움이라고 하는 가치와 서로 연결되어 있어야 합니다. 그러지 않은 착함과 진실함은 성경이 말하고 있는 진정한 착함과 진실함이 될 수가 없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까지 한국교회는 언제나 의로움을 그리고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를 외면한 상태에서 착하게 살고 진실되게 살 것을 강조해왔습니다. 이것이 바로 말의 왜곡인 것이죠. 여러분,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가 항상 같이 있을 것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열정적 믿음과 또한 하나님 나라의 도래를 바라보는 소망을 가지고 있는데, 만약에 그 소망과 그 믿음을 가지고 있는 이가 현실의 삶 속에서 사랑으로 실천되어지지 않는다면 과연 그 믿음과 그 소망은 어떤 의미를 가지게 될까요? 때로는 세상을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어려움 가운데서 그 치열함으로 인하여 조금 믿음이 흔들릴 수도 있고, 때로는 현재의 무거운 무게로 인하여 미래의 소망이 잘 보여지지 않는다 할지라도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이 땅 위에 실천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것은 어쩌면 그 모든 신앙의 가치 중에서도 가장 의미 있는 사랑을 실천하는 사람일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지금까지 한국교회에서 믿음, 소망, 사랑 이야기하면서 언제 사랑의 실천을 그렇게 강요한 적이 있습니까? 그저 내면적인 사랑, 감정적인 뜨거움으로 사랑을 포장해 왔던 것이죠. 하지만 바울이 말하고 있는, 더구나 고린도전서 13장에서 말하는 사랑은 불의와 타협하지 않고 오래 참는, 그리고 끊임없이 삶의 실천을 요구하는 그러한 실천적 사랑입니다.
그러나 한국교회에서는 그러한 삶의 가치는 언제나 왜곡된 방식으로 전달되었던 것이죠. 오늘의 본문도 마찬가지입니다. 착함과 진실됨에 대한 설교는 우리가 얼마나 많이 들었습니까? 하지만 그 착함과 진실됨이 하나님의 정의와 하나님의 공의를 기반으로 하고 있는지에 대하여 어느 누구도 질문하지 않았고 어느 누구도 거기에 대해서 강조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다 보니 누구보다도 착하고 누구보다도 진실되게 살았던 그리스도인들이 이 땅의 불의와 이 땅의 불법을 견인하는 잘못된 삶의 방식을 추구해 왔던 것이죠. 그리고 21세기를 맞이했습니다. 과거의 잘못된 삶의 방식이 한국교회를 사회적 신뢰로부터 멀어지게 만들었습니다. 교회를 바라보면서 어느 누구도 사랑이 많은 공동체라고 생각하지 않고요. 교회를 보면서 그 어느 누구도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를 대표한다라고 말하지 않는 것이죠. 왜 그렇게 되었을까요? 그렇습니다. 한국교회는 대형교회나 근본주의 목사님들의 자신들의 이해관계에 따라서 특정한 구절은 강조하면서 특정한 구절은 외면해 왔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말의 무게가 가벼워졌습니다. 그렇게 자신들에게 주어진 직책과 사명을 잊어버리게 된 것이죠. 오늘 10절과 11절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주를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지 시험하여 보라. 너희는 열매 없는 어둠의 일에 참여하지 말고 도리어 책망하라. 여기서 말하는 시험한다라고 하는 것은 정말로 하나님께서 그러신지 아닌지 우리가 하나님을 시험용지에 올려놓고 평가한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우리가 빛의 자녀로서 살아갈 때에 비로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기뻐하시는지 아닌지 알 수 있습니다. 실천하지 않는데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지를 알 수가 있겠습니까? 여기서 말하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봐야 우리의 삶 가운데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경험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문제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하여 빛의 자녀들처럼 살아가지 않으면 결국엔 과거의 잘못된 삶의 방식처럼 어둠의 자녀들로 살아가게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이 부분에 대해서 외면하며 살아갑니다. 사실 그렇죠. 날마다 우리의 삶 가운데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기 위한 삶의 노력이 없다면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기뻐하시는지 알 수가 있겠습니까?
혹자는 하나님의 자녀를 하나님께서 그저 지켜만 봐도 기쁘다라고 이야기를 하십니다. 하지만 성경 어디에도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을 할 필요가 없다라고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오히려 9절에서 말하고 있는 것처럼 참됨과 의로움과 그리고 진실된 삶의 모습을 통하여 우리가 그것을 정말로 실천했을 때 하나님께서 정말로 기뻐하시는지를 시험해 볼 것을 바울은 과감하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게 삶의 실천을 통하여 우리의 믿음을 돌아보아야 된다는 의미인 것입니다. 하지만 한국교회에서 우리가 살아가는 이 사회적 영역이나 공적 영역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기뻐하심을 시험해보다라고 말하는 사람들은 거의 없습니다. 그저 교회 안에서 참되게 말하고 착하게 말하고 그렇게 살아갈 것을 이야기하죠. 하지만 그 가운데는 의로움이라는 삶의 모습이 보이지 않습니다. 의로움은 분명 사회적 영역과 공적 영역에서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실천될 수밖에 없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빛의 자녀로서 그러한 삶의 모습을 살아가지 않는다면 우리는 결국 불의한 세상 속에서 그 불의한 방식을 따라가며 또한 타협할 수밖에 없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바울은 열매가 없는 어두운 일에 참여하지 말고 빛의 자녀로서 빛의 열매를 하나님께 드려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정말로 성경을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믿는다면 우리 모두는 우리의 이해관계에 따라서 성경을 왜곡하거나 아니면 부분적으로만 강조할 것이 아니라 성경이 말하고 있는 총체적 가치를 전달하기 위하여 노력해야 됩니다. 참됨과 진실됨이 의로움과 분리되어 있는 한국교회 현실을 보면서 이 세 가지 가치도 제대로 실천하지 못하는 이들이 어떻게 더 큰 그리고 더 많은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우리의 삶 가운데 실천할 수 있겠습니까? 이제는 한국교회가 참됨과 진실함을 이야기하면서 동시에 의로움, 하나님의 공의와 하나님의 정의에 대해서도 함께 선포해야 됩니다. 복음은 단편적이지 않습니다. 복음의 총체성을 회복하고 성경이 말하고 있는 총체적 복음에 우리가 관심을 가질 때에 진정 위기 가운데 있는 한국교회가 다시금 살아날 수 있을 것입니다. 정치 지도자의 무게 없는 말로 인하여 한국 사회가 혼란과 위기 가운데 있습니다.
제발 부탁드리고 싶은 것은 우리 그리스도인들만이라도 그 말의 무게를 제대로 인식하며 우리 대형교회 그리고 근본주의 교회 우리 목사님들이라도 그들이 하는 말이 어떤 무게를 가지고 있는지를 제대로 인식하고 올바른 말을 선포하고 복음의 메시지를 전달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것이 바로 한국 교회가 새로운 길로 나아갈 수 있는 주춧돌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